배워줘야지.
어, 비 오는 게 좋아요.
엄마 시시해 같이 놀자줘.
앉아.
아이 밖에 나가서 놀때요.
<laughs> 엄마 심심해요. 같이 놀아주세요. 아니면 밖에 나가서 놀아도 돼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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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오바, 비, 비바우대,
그랬더니 엄마가 뭐라고 했어? 어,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 비 그칠 때까지 뭐 할까?
지, 주고 더 뒤져보가.
어, 비가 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볼까? 그랬더니 추피가 뭐라고 했어?
응, 시저시저.
싫어요. 추피는?
밖에 나가서 놀때요.
어, 밖에 나가서 놀래요, 엄마. 그래서 엄마가 어떻게 했어?
배우고 있고,
어, 그래. 그러면 비옷을 꼭 입고 나가렴. 그랬더니 추피가?
나가서 배우 입어줘.
어, 빨간색 비옷을 입었어요. 그랬더니 엄마가 아니, 나가도 되겠어?
나가세.
비옷만 입으면 안 되지.
아직도 못 사도지.
어? 장화도 신고 또
가. 아, 모자 샀어요.
아, 모자도 써야 해.
어, 자와시.
모자 찾으러 갑시다. 이야이야오.
아, 머리 쪘대.
어? 모자가 작아졌어. 머리가 커졌나?
커졌대. 내 머리 짜집이 못 짜서.
어. 그래서 엄마 다녀오겠습니다.
저,
그래, 재미있게 놀다 오렴.
저기 다, 저기 다, 대줘줘.
응, 그렇게 해서 민규야, 밖에 나가려고 봤더니
저기, 제가 어디 갔지? 따뜻하죠.
어, 비가 어디 갔지?
배가 다 뒤졌대.
비가 다 그쳤네.
뭐, 뭐죠? 씻었대.
와, 비가 오니까 물 웅덩이가 생겼네.
보자. 이거,
첨벙, 첨벙.
보자, 보자.
폴짝, 폴짝.